안녕하십니까. 안세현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제 253강은요. 기업 유형별 private accounting 업무 종류하고 저희 안세교인이 이런 일에 대해서 어떻게 부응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뭐 이거 한번 강의를 했는데 또 근간에 상장기업 감사인 등록제가 또 적용되면서 각 대기업이나 상장회사의 그 private accounting이 이제 중요해졌다. 그래서 이거를 내부에서 해소하기도 하지만 부족한 부분은 이제 외부로 맡기는 그런 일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도 우리 이 업무가 이게 많이 있으니까 제가 각 부서하고 각 회계사들하고 각 경리 전문 직원들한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를 원래부터도 알고 있었지만 한번 쭉 파악을 해봤어요. 그래서 생각도 해보고 그동안 나온 보고서도 쭉 한번 보고 하니까 이렇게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한번 모아가지고 우리 안세의 개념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private accounting 업무가 어떻게 서비스가 진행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기 전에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총권 종류를 한번 쭉 해가지고 정지화면으로 하나 찍어 두시고요. 이것만 보셔도 됩니다. 근데 제 강의 안 들어도 되는데 그 다음 해봅시다. 자, PA 업무라고 하는데 private accounting을 내부 인력이 다 할 수 있죠. 그러나 내부 인력이 이게 회계라는 것이 요새 온라인 SNS 시대에 더 어려워졌어요. 왜냐하면 온라인 SNS 시대에 실물 자산은 그 컴퓨터나 이 휴대폰, 스마트폰에 그 실물의 디테일한 내용의 규격, 사이즈까지 쫙 다 나와서 실물을 실제 보는 것보다 뭐 현재 방문해서 관광을 하는 것보다 그냥 사진을 보는 게 훨씬 더 나을 경우도 많아요. 그 미술도 뭐 옆에 앞에 사람들 많아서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것보다 그냥 컴퓨터에 탁 찍으면서 보면 이제 슬라이드를 한번 쫙 펼치니까 훨씬 더 자세히 디테일하게 볼 수 있고 참조 내용도 볼 수가 있는데, 이 회계는 말이죠. 이게 원래가 추상적인 거예요. 회계 자체가 오른쪽 왼쪽에 차변 대변 분류하는 것부터 또 모든 게 숫자의 집합으로 나타나 있고, 또 부분이 아니라 항상 총괄이기 때문에 부분을 하는 입장에서 볼 때는 총괄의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한 실물도 보지 못하고 디테일도 없이 총괄로 딱 나오는 것이고, 또 요새는 회계가 컴퓨터 소프트웨어에서 그냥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전에처럼 우리가 수작업 장부에서 총계정 원장을 만들고 보조분을 만들고 수작업을 해서 이렇게 회계 처리하고, 또 컴퓨터도 아니고 그 당시 주판으로 따르륵 따르륵 이렇게 계산하던 시대는 이제 조금 그래도 느낌이 왔는데, 요새는 이제 많은 회계 직원들, 경리 직원들이 컴퓨터에 있는 전산회계부터 배우니까 수단부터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목적 전체 개념을 모르고 이것부터 배우니까 거꾸로 올라가면서 한계에 막히기도 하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내부 회계 인력이 완전히 해소할 수가 없는 문제가 생겼어요. 그래서 실물 없는 추상적 업무라서 온라인 시대, 특히 AI가 막 대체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인력이 이거를 잘 해결하고 판단하기가 어려워지는 시대다. 또 기업 내부에서 부서나 보직 변경이 자꾸 그러니까 전문성이 부족해지고 필름이 끊긴다. Continuance가 없어지죠. Continuous한 이런 실력이 없어지고 끊긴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그 내부 인력은 연구개발이나 기술, 마케팅 등 가치 업무 쪽으로 투입을 원하지, 이렇게 후손 관리 업무 쪽에 투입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뭐 기피 부서가 되기도 하고, 회계 총괄이 항상 아무리 컴퓨터 직계에 대해서 준다 하더라도 실시해 준다 하더라도 어차피 마지막에 마감을 해야 되기 때문에 특히 연말에 바쁘고 또 남이 놀 때 바쁘고 이러면 이러니까 좋은 직업이 아닌 느낌이 들어요. 내부에서는. 내부에서 그래서 회계의 중요한 핵심 인력을 킵해서 오랫동안 하기가 어렵다는 얘기를 이제 우리 저희 친구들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한테 외주 아웃소싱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갑자기 너 왜 나한테 전화했냐 그러니까, 아, 야, 우리 저 경리 담당자가 이제 전무로 올라갔는데 그 밑에 한 5년, 10년의 그 격차가 비니까 거기를 떼어줄 인력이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아, 그러냐, 그래서 도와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물론 당연히 전문 영역 보수를 받는데 그것이 내부 인력을 유지하는 비용보다는 당연히 싸죠. 당연히 싸서 외주 이 아웃을 하게 된다. 그래서 저희 회계사들이나 경리인들이 전문 인력, 바로 전문 인력이죠. 이건 매일, 그러니까 내부 인력은 이거 매일 하는 것보다는 딴 일도 하면서 하니까 매일이 아닌데, 저희들은 매일 여러 개사를 하기 때문에 이게 전문 인력이 되는 거고, 이분들이 계속적으로 자기 담당 고객을 영속적으로 서비스, 거의 영속적이에요. 연속적으로 합시다. 너무 하니까. 그렇지만 연속적이 영속적이 되는 거예요. 서비스 인력을 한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회사 내부 인력하고 우리가 업무 범위를 탄력 조정이 가능하다. 그래서 어려운 일은 우리가 하고, 또 필름이 끊기지 않아야 할 일은 우리가 하고, 필름이 끊겨도 괜찮은 자기네가 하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필요 시점 하나 부족 업무만 외주화를 해서 전체 비용을 절감하는 것이 바로 이 PA 업무, private accounting 업무를 외부로 아웃소싱하는 절대적 이유다. 실제는 그 중소기업들은 한 10분의 1밖에 안 되고 20분의 1밖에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웬만한 경우 5분의 1로 줄고 뭐 5분의 1까지 아니더라도 한 반으로는 줄는 경우가 있답니다. 왜냐하면 내부 인력은 거기에 앉아서 쓴 책상부터 공간 다 이런 게 필요하지만, 외부 인력은 잠깐 잠깐 와서 온라인으로 충분히 자료를 보내가지고 거기서 한 거를 또 온라인으로 바꿔야 하기 때문에 공간도 필요 없고, 또 여러 가지 오버헤드 그 비용, 또 후성 관리비, 복리후생비도 필요 없는 그런 외부 아웃소싱이라, 이렇게 해서 이게 굉장히 실용적으로 저렴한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기업들은 가급적 많은 회계법인들한테 이 private accounting 아웃소싱 하는 것이 훨씬 절대 유리하다는 걸 이제 인식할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이거를 어떤 일인지 구체로 한번 보겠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여러분들이 혹시 여기에 해당이 된다면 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쉬운 데부터 하죠. 일반 개인 가장 많은 숫자인데 각종 소득, 근로사업, 부동산, 이자, 배당, 기타 연금에 대한 종합소득 신고를 1년에 한 번 하는데 이분들이 1년에 한 번 하니까 맨날 잊어먹어요. 5월에 하려니까 또 잊어먹고 또 다음 연도 또 잊어먹고, 그러니까 아이고 안 되겠다 맡기자 해서 자기한테 한 맞는 사람한테 맡기고, 또 우리한테 맡기면 간편장부나 약식재무제표를 확인해서 만들어주기도 하고 대출 등의 자료로서도 가끔가 필요할 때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각자는 일반 개인 각자는 1년에 한 번, 그것도 5월 말에 하지만 저희들은 자주 여러 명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보다 시간이 한 3분의 1밖에 안 걸릴 수도 있고, 그래서 자기는 본업에 충실하고 또 놀기도 하고 그 시간을 놀아야지 이걸 하니라고 10시간, 20시간을 갖다 헌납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두 번째, 부동산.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우리나라의 그 가족 재산의 반 이상이 부동산에 잠겨 있다니까 고가재산 소유자 등 개발이랄 거야, 신축, 모델 등 여러 가지 사업 타당성 분석을 우리가 해줄 수가 있고, 수익 비용 분석, 또 상속증여 양도 시점이 되면 언제가 최고로 유리한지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저도 잘 하고 있는 편인데, 그 다음 관련 세금 신고 납부 대응을 하고, 또 이것이 이제 그냥 부동산을 개인으로 관리하기 복잡하면 SPC로 전환시켜서 또 법인으로 전환시켜서 관리할 수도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 이제 소기업, 자영업들, 또 우리가 많이 하는 업무 중에 하나인데, 기장대리 전반을 포괄적으로 외주하고 관련 세금신고, 사업소득, 근로소득 등을 하고 이 회사의 4대보험 관리까지도 했는데, 입사 퇴사 관리 해주고 종합소득 신고, 연말정산 소속된 사람들의 종합소득 신고, 연말정산 해주고 일용직 신고, 사업소득 신고 등도 다 대행해주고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 이제 중견, 중소기업, 제조, 소매업 등으로 보면 회계 전반을 아웃소싱해서 이제 매주 한 번씩 방문 처리한다든가, 사실 이런 정도 기업이면 일주일 내내 회계 처리할 필요가 없어요. 회계 처리 전표만 만들어 놓고 자금만 은행에 통장에 나가면 일주일에 한 반나절만 가서 따다다닥 처리하면 그냥 딱 그 재무제표가 주일 단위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주요 자금 상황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통제 관리 서비스 해주는 지원을 하고 있고, 세무조정 전반을 대리하고, 부정적발, 이렇게 이제 중소기업은 가끔가다 이제 내부 인력이 허약하기 때문에 부정이 발생할 수가 있고, 이제 그런 걸 적발 실사하고 포렌식 업무를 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중소에서 중견기업으로 넘어 올라가면 수출 도매업까지 갈 수 있는데, 근데 일반 기업 회계 추진을 하지만 가끔가다 수출이나 해외 거래처하고의 그 재무제표 문제 때문에 K-IFRS에서 변환 적용하는 것이 있을 수가 있어요. IPO 등 자금 조달할 때도 필요한 재무정보 분석을 해주고, 예상보고 기업 마키 미래 가치를 DCF를 평가해서 블룸버그를 저희들이 이제 도입했거든요. 블룸버그로 이제 통신에 나오는 이제 그 이자율이나 할인율, 또 위험 베타 이런 것도 잘 이용해서 완벽한 형태의 DCF 보고서를 만들어서 해외 외국 투자자들이 이 기업의 실제 미래 가치하고 현재 가치를 잘 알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왜냐, 이 쌍방 투자자가 믿을 만한 정보를 가지고 판단을 해야 그 관계가 오래가고 또 투자가 적절해서 경제가 선순환 흘러가지, 그 자꾸 잘못돼서 투자 잘못되고 사기치고 막 거짓말 시키고 하면 그냥 중단돼가지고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요. 신뢰가 없으면 아무것도 없다. 무신불립, 신용의 창출이 바로 회계사들이, 회계법인이 이런 기업가치 평가나 감사보고서를 통해서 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럼 이제 그 다음 이제 더 커서 대규모의 프랜차이즈 조직이다 하면 전국의 각 지점이나 가맹점에 대해서 통합회계가 중요해요. 재무제표 작성돼서 가끔가다 이제 프랜차이즈 회사에서 뭐 가맹점들하고 본사하고 회계 처리가 틀려가지고 분식회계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바로 이게 바로 제대로 되는 어떤 회계 자문이 없었기 때문에 본부와 가맹점 간의 회계처리 불일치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걸 예방해서 자문해준다. 그런 얘기죠. 그다음 이제 저희들이 상장사 코스닥의 코넥스도 이제 감사는 하지 않지만 저희들이 내부 회계 지원을 잘 한다. 그래서 감사는 이제 public accounting이라고 말하는데, 이제 그거에 반대 내부에서 감사에 대응하는 것을 private accounting인데 private accounting 일부를 도와준다. 그래서 K-IFRS에 따른 사업보고서의 전자공시에 대해서 회계사들이 도사 같으니까 다 작성해 줄 수가 있고, 외부 감사에 대한 내부회계 인력 지원을 해서 대응을 해주고, 수정분개도 끊어주고, 또 내부회계 관리 통제제도로 설계 입안을 해줍니다. 왜냐하면 요새 이제 내부회계 관리제도가 이제 전에는 그냥 검토 의견인데 지금은 감사 의견으로 훨씬 더 격상됐기 때문에 이것이 제대로 의미 있게 설계되지 않으면 이제 부적정을 받으면 또 문제가 심각해지니까 이거를 설계 제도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한다 그런 얘기죠. 그다음에 재벌 대기업이 집단의 경우는 여러 자회사, 관계회사, 투자회사가 있는데 이 투자유가증권에 대해서 시가평가를 해서 자산의 손상 차손익을 매년 분석해서 반영해가지고 한다. 그래야 이게 제대로 된 재무제표 나오지, 가치가 낮은 걸 높게 평가하는 것은 남한테 거짓말 시키는 것이고, 가치가 높은데도 적게 하면 너무 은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도 안 된다. 그래서 적정한 시설 평가를 해서 외부의 관계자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투자 판단을 적정히 하도록 유도하는 것이 회계법인들이 할 가장 공익보호의 중요한 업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연결재무제표도 만들어주는데 저희 작성해주고, 그럼 때때로 이제 외국 합작회사가 저희한테 의뢰하는 경우인데, 이때는 이제 재무제표 주석상에 대한 영문 번역 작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해외 사무소와 의사소통을 해야 되고, 해외 모기업의 글로벌 회계에 대응해서 수정 분개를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이제 그걸 journalizing이라고 하는데, 회계의 수정 분개 내용을 서로 맞춰가지고 그거를 그쪽 재무제표 맞도록 하는 거니까, 그것도 저희 같은 외부 회계 인력이 그걸 금방 판단하지, 그렇지 않으면 내부 인력은 그걸 또 하려면 또 며칠을 내야 돼. 며칠을 내야 된다면 그 다른 업무를 며칠 못하는 것과 똑같으니까 굉장히 비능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희들은 하루 만에도 반나절 만에 이런 것들을 해내는 회계사 훌륭한 조직이 아주 수 115명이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럼 이제 국가기관, 공기업, 비영리 조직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일을 하는데 복식부기를 작성한다. 왜냐면 이제 국가기관 이런 데들은 각 부서가 내려온 예산을 쓰는 예산회계 시스템이에요. 예산회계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냥 단식부기 같이 쓰기만 하는 것만 쭉 써 있고 그것이 어떻게 전체 재무를 구성하는지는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예산회계를 흩어진 것을 다시 기업회계를 묶어가지고 복식부기에 따른 총괄 재무제표를 만들어주는 것을 한다. 그것은 이제 비영리 기업도 마찬가지예요. 다들 예산회계를 쓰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것을 이제 외부 감사를 받도록 내부회계 지원에 대응 수정 반영하고 또 저희들 스스로가 외부 감사를 하기도 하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PA 업무가 필요한 것을 10가지로 분류해 봤는데 이게 이제 국민 전체라고 할 수 있고 이 납세자 전체, 회계 정보가 필요한 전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이런 조직들이 돌아가면서 우리나라 국가의 뭡니까? 이번에 예산 통과된 게 513조. 이게 세금으로 거치는 돈이 한 350조, 400조가 안 되는 것 같은데 100조 이상을 지금 이제 공채 발행이나 구공채 발행을 통해서 overshooting, 이게 이제 앞으로 미래 세대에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이제 자꾸 현금을 살포해서 사람들한테 무료 근성을 뿌려주면 과연 이 사람들이 나중에 정말 자기가 스스로 수익을 창출해서 먹고 살 것이냐, 이거에 대한 회의가 들 때도 있는데 어쨌든 예산이 너무 이런 500조 예산이다 이런 사람들이 조작하면서 조달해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500조가 다 정교하게 회계 처리가 돼야 그 국가 조직과 기업 조직과 개인이 건전하게 경제활동을 하면서 믿음을 창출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고맙습니다. 안세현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